우리는 누구나 안정성 있는 그 골프 자세를 추구하죠. 밸런스가 잘 유지가 되면서 스윙을 뭔가 이렇게 부드럽게 했는데 피니시까지 전혀 흔들림 없이, 아니면 강하게 스윙을 빡 해도 전혀 몸에 흔들림 없이 유지되는, 즉 영어로 이제 stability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안정성을 항상 지켜줘야지만 좋은 자세로 골프샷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안정성이 없는 자세를 하면 골반 회전을 너무 빨리 하려고 하다가 발이 이렇게 미끄러지거나 발이 지지를 못해서 상체도 종종 이렇게 쫓아가는 현상이 발생을 하고, 발이 잘 지면을 잘 지지하고 있고 그 부분을 여러분이 생각을 하면서 연습을 해야지만 강하게 스윙하거나 뭐 부드럽게 스윙을 해도 동일하게 그 stability, 즉 안정성을 지킬 수가 있다는 걸 의미해요. 자, 문제는 다운스윙 때부터입니다. 다운스윙 때 내가 과하게 동작을 확 움직이려고 해서 이 왼발이 확 미끄러지게 되면 결국에는 중심축이 다 무너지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백스윙 top에 올라간 상태에선 내가 그대로 골반을 돌리거나 체중 이동을 하려고 해도 다음부터 이제 왼발의 앞 발가락, 특히 이제 엄지발가락 쪽 정도는 힘을 주면서 버텨보세요. 즉 제가 스윙을 했을 때 우선은 공이 없이 제가 왼발을 버티면서 골반을 밀어보겠습니다. 머리가 되게 뒤에 잘 지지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때 뭐 오른발은 자연스럽게 쫓아오는 게 가장 좋으니까 뭐 굳이 힘을 주고 버틸 필요는 없는데, 다운스윙 시작 때는 자, 이렇게 왼발이 비틀어지지 않고 골반은 옆으로 이동을 하게 됐을 때는 지면으로 우리가 안정성을 가지고 그 stability가 유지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반대로 이제 왼발을 버티면서 골반을 회전한다? 자, 이렇게 돼도 발이 잘 버텨주니까 내가 몸이 빠져도 상체가 쫓아가는 현상이나 엎어 내려오는 건 좀 줄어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몇 개 이제 왼발 쪽에서 특히 이제 오른발은 백스윙 때 좀 힘을 주고 발바닥에서, 다운스윙 때는 왼발 자체를 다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왼발 앞쪽 부분 있죠? 그 앞쪽 부분을 좀 힘을 버티면서 유지하면서 공을 몇 개 쳐볼게요. 제가 몇 차례 스윙했을 때는 이 팔을 피니시까지 다 넘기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좀 버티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랬는데, 제 구독자들이나 제 영상을 몇 차례 이제 경험하신 분들이라면 저는 다운스윙 시작 때 뭐 왼쪽 무릎을 측면을 밀어라, 허벅지를 약간 비틀어라, 그런 식으로 이제 전환 동작을 좀 이제 간소화시키려고 하잖아요. 근데 제 영상을 보고 이제 레슨을 직접 받으러 오시는 분들께서 이 발바닥이 잘 지켜지지 않는 경우에는 비트는 힘이 워낙 여기서 허벅지에서 세거나 무릎이 세기 때문에 자꾸 몸이 쫓아가요. 그래서 피니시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러면은 뭔가 내가 액션을 취했는데 그거에 합당한 멋있는 자세나 이제 공이 잘 안 맞으니까 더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죠. 내 왼발 앞쪽이죠. 이제 소위 이제 또 조금 더 어렵게 표현하면 anterior reaction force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발 앞쪽에 힘이 들어가야 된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발 앞쪽에 힘이 유지된 상태에서 자, 여기를 밀거나 뭐 비틀거나 해도 뭔가 안정감이 즉 우리는 머리가 쫓아가기 싫은데 상체 뒤에 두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면에서 안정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딱 머리가 뒤에 남는 게 훨씬 더 부드럽게 나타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연습장에 가시면 아, 난 안정성 있는 스윙을 하는데 그럼에도 강하게 공을 치고 싶다. 왼발 앞을 좀 버텨보세요. 이 발 앞을, 이 왼발 앞을 좀 버티고 발바닥 앞쪽, 특히 엄지발가락, 그리고 스윙을 다운스윙을 해보는 거죠. 즉 이때는 여러분들이 난 미는 걸 좋아한다, 여는 걸 좋아한다, 뭐 다 시도해보시고 나한테 맞는 걸 찾는 게 가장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안정성 있는 그 발바닥 위치에서 스윙이 나오면 클럽이 훨씬 더 쉽게 던져지거나 이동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채널 전성민 프로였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